안녕하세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박사입니다. 오늘은 퀴즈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들려주는 노래를 듣고 오늘 실험에 쓰일 재료를 찾아보세요. 아, 힌트가 필요하다고요? 공기처럼 가볍고 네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
네, 여러분, 정답을 알겠나요? 호호, 노래를 너무 못해서 여러분들이 화가 많이 난 듯하군요. 절대로 제가 부른 건 아닙니다. 아, 뭐 어쨌건 오늘 이렇게 문제를 낼 만큼 정말 중요한 이 문제의 정답, 짜파, 아니 비눗방울입니다. 이 비눗방울로 오늘 무엇을 할 것인지 더 깊게 알아볼까요?
노하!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여러분과 함께하는 열 번째 시간! 이제 등교 개학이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열심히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아! 선생님이 너튜브 채널을 최근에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수업 영상들을 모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궁금하면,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고체 그리고 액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었죠. 오늘은 바로 고체, 액체, 그 다음엔요? 맞아요. 기체에서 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어허, 기체란 우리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을 모두 둘러싸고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바로 공기처럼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기체는 우리가 보고 싶어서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액체는 잉크를 넣어서 관찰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아, 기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짜잔! 바로 비눗방울인데요. 이 비눗방울은 정말 너무나도 가볍기 때문에 공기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공기가 내려가면 같이 내려가는 특이한 성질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공기의 움직임을 직접 관찰할 수는 없지만 이 비눗방울의 움직임을 통해서 공기의 움직임을 알 수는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이 비눗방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은요, 알코올 램프와 삼발이, 점화기가 필요하고요. 여기 비눗방울과 오늘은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안경 그리고 면장갑을 준비해야겠지요. 자, 그럼 이 준비물로 어떤 실험을 할 수 있을까요? 잠깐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일 분 정도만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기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모습을 관찰한다는 점을 주의 깊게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고 삼발이 위쪽에 비눗방울을 불어 비눗방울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어? 비눗방울이 힘없이 내려가네요. 어허, 왜 그럴까요? 이번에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인 다음 삼발이 위쪽에 비눗방울을 불어 비눗방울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호호, 아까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이군요. 와우, 알코올 램프 근처에서 비눗방울이 올라가네요. 마치 여러분의 성적처럼 말이죠. 호호호호.
왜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였을 때와 붙이지 않았을 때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달랐을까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면 공기가 뜨거워져서 공기가 위로 이동합니다. 이때 가벼운 비눗방울도 같이 위로 이동하는 것이지요. 어호호, 그럼 호기심 있는 친구들이 또 질문하겠군요. 어, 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냐고 말이죠. 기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작은 알갱이를 입자라고 말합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열이 가해지면 입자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부피가 커지면 같은 공간에 있는 입자의 수가 달라지면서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지고 따뜻한 공기는 더 가벼워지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온도가 올라간 따뜻한 공기에는 같은 공간이라도 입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 반면에 이 차가운 공기에는 입자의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의 입자가 있을 수 있군요. 그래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잘 알겠나요, 여러분? 호호호호호. 이렇게 온도가 높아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는 이 열의 이동 방법을 대류라고 말합니다. 액체에서의 열의 이동 방법과 똑같은 바로 대류 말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 난로를 틀면 집 전체가 대류 현상을 일으키면서 따뜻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난로는 낮은 곳에 설치하는 게 좋을까요? 높은 곳에 설치하는 게 좋을까요? 바로 낮은 곳입니다. 낮은 곳에 있어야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실내 전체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것이지요. 그와는 반대로 에어컨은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네, 에어컨은 위에 있어야 하겠죠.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면서 우리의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어줄 테니까요. 오늘은 기체에서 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교과서 사십 페이지와 사십일 쪽에서 여러분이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치면서 복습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이제 일 분 퀴즈를 풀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로하!
어.